안녕하십니까. 파산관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엔 이제 음, 개인의 일반회생 세 번째 시간입니다. 제삼 절 개시결정 이후의 절차를 보겠습니다. 개시결정과 동시에 정해야 할 사항. 개인 채무자의 회생절차 개시신청이 법 사백사십이 조 각호의 기각사유에 해당하지 않으면 법원은 신청일부터 일 월 이내에 회생절차 개시결정함과 동시에 관리인을 선임하거나 관리인 불선임 결정을 하고 조사위원을 선임하며 관리인 회생채권자 담보권자의 목록을 작성해 제출해야 하는 기간, 회생채권 담보권의 신고기간, 목록에 기재되어 있거나 신고된 회생채권과 담보, 회생담보권의 조사기간, 제일의 관계인 집회기를 정합니다. 서울회생법원은 개인의 경우 장부 등에 의하여 수입 및 지출 내역을 정확히 파악하기가, 파악하기가 곤란한 점을 감안하여 개시결정 시에 채무자에게 새로이 예금계좌를 개설할 것과 월간 보고서를 제출할 때 보고기간에 해당하는 위 예금계좌의 거래 내역서를 첨부할 것을 명하는 결정을 하여 자금 흐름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사위원의 선임 여부. 조사위원의 선임 여부. 조사위원은 법원이 필요한 경우에 선임할 수 있습니다. 법에서는 조사위원의 선임을 임의적인 것으로 규정하고 있으나 재무, 경영분석, 청산가치와 존속가치 선정, 산정, 수행 가능한 채무 변제 계획 제시 등의 업무는 전문적인 분야로서 회계, 경영, 경제지식과 전문적 판단 능력이 요구되므로 실무상으로 특별한 사정이 없는 이상 조사위원을 선임하고 있습니다. 개인회생 절차에서는 회생위원이 채무자의 재산이나 소득에 대하여 조사를 하지만 회생 절차에서는 특별히 관리인을 선임하지 않는 경우 채무자의 재산이나 소득에 대하여 조사할 수 있는 기관이 조사위원 외에는 없으므로 법원에서 객관적인 자료에 의하여 채무자에 대한 회생 절차를 계속한 것인지, 계속할 것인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채무자가 조사위원의 조사보고서에 나타난 장래의 자금 수지를 바탕으로 수행 가능성 있는 회생계획을 작성하도록 하기 위해서도 조사위원에 의한 조사가 필요합니다. 다만 조사위원의 보수에 있어서는 개인인 점, 법인회생 사건에 비하여 조사위원의 업무량이나 조사의 난이도가 과중하지 않은 점 등을 고려하여 법인회생 사건보다 저렴한 비용을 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서울회생부 개인사건의 법인회생 사건의 조사 업무를 담당한 회계법인을 조사위원으로 선임하고 있습니다. 또한 법인회생 사건의 대표자 관리인이 신청한 개인의, 개인 사건의 경우 조사 업무의 통일성 등하여 법인회생 사건과 동일한 조사위원을 선임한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나 채무 면제이익에 대한 과세 여부. 개인 채무자의 경우에 채무의 상당 부분을 면제받는 것으로 회생계획을 작성하고 있고 현행세법 중 일. 상속세 및 증여세법 삼십육 조는 채무 면제로 인한 이익 상당금을 증여세 부과 대상으로 하고 있으며 이. 소득세법 시행령 제오십일 조는 사업과 관련한 차입금이 면제가 있을 경우에는 부채 감소액을 사업소득 중 총수익금액에 포함시켜 소득세가 과세되도록 하고 있으므로 개인 채무자의 이러한 채무 면제이익에 대하여 증여세 및 소득세의 부과 여부가 조사보고서 단 작성 단계에서 문제가 됩니다.
개인 채무자에 대한 채무 면제액에 대한 증여세나 소득세 부과 여부의 문제는 채무자의 장래 자금 수지 추정과 밀접한 관련이 있으므로 실무에서는 조사보고서의 작성 단계에서 사안별로 증여세나 소득세의 부과 여부를 판단하여 자금 수지를 추, 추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에 서울법원의 실무는 대체로 급여소득자의 경우에는 채무 면제액에 대한 증여세가 부과되지 않는다는 것을 전제로 조사보고서와 회생계획을 작성하고, 사업을 하는 채무자의 경우에는 사업과 무관한 채무 면제액에 대하여는 증여세가 부과되지 않고 사업과 관련한 채무 면제액에 대하여 소득세가 부과되는 것을 전제로 조사보고서 회생계획 작성 시 세금으로 납부할 금액을 유보하도록 유도하고 있고, 자금 수지 확보를 위하여 면제가 제십 차년도에 이루어지는 것으로 하여 십 차년도에 세금을 납부하는 것으로 가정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관리인의 선임 등 관리인을 선임할 것인지 여부. 법은 회생 절차에서 관리인을 선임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채무자가 개인, 중소기업 등의 경우는 관리인을 선임하지 아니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회생 절차 개시 결정이 있는 때에는 채무자 재산이 산인을 맡겨야 관리인이 선임될 필요가 있고, 관리인이 선임될 경우 채무자의 업무 수행권과 채무자의 관리처분권은 관리인에게 전속합니다. 그러나 개인인 경우에는 사업에 제공되는 재산과 개인적으로 생계에 사용되는 재산의 구분이 곤란하고 조직이 체계적으로 갖추어진 기업과는 달리 제삼자 관리인이 선임되더라도 채무자의 업무 수행을 관리인이 하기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에 서울회생법원은 개인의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관리인을 선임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개인의 경우더라도 일. 영업자로서 다수의 채권자가 존재하고 이. 개인과 명확히 구분되는 사업의 실체가 존재하며 셋째, 채무자가 사업이나 재산의 은닉, 산일 위험성이 현존하고 넷째, 회생 절차에 이르게 된 사정이 채무자의 재산의 유형 또는 은닉, 중대한 책임이 있는 부실경영에 기인한 경우에는 관리인을 선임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한편 개인 채무자의 경우 첫째, 부인 대상 행위가 존재하거나 특수관계인에 대한 채무가 다액인 경우, 둘째, 회생 절차에 대한 이해 부족으로 채무자가 직접 채권자 목록이나 회생계획의 작성 등의 절차 진행을 원활히, 원활히 수행하기 어려운 경우 등에는 공동관리인의 선임을 검토할 수 있습니다. 이에 서울법원은 개시결정 전에 채무자 신문을 통하여 공동관리인 선임이 필요한지 여부, 채무자의 의사 등을 파악하여 필요하다고 인정된 경우는 개시결정과 함께 공동관리인을 선임하고 있습니다. 나. 채무자의 행위에 대한 감독. 개인 채무자에 대해 관리인을 선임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할 경우 채무자의 행위를 어떻게 통제할 것인지 문제가 됩니다. 법 제육십일 조는 관리인이 재산의 처분, 재산의 양수, 자금의 차입 등 행위를 함에 있어서는 법원의 허가를 받아야 하는 것으로 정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 법 백삼십일 조는 관리인이 회생채권의 변제를 함에 있어서는 법원의 허가를 받, 허가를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의 경우에도 개시결정과 동시에 법원의 허가를 받아야 하는 행위를 결정하여 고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재판부에서 상세한 부분까지 허가사항으로 하여 관리하기에는 업무상 어려운 점이 있는 점을 고려할 때 회사에 대한 회생 절차와 마찬가지로 허가사항의 상당 부분을 관리원에게 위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만 그러한 경우에도 제삼자의 영업의 양수, 회생담보권 및 회생채권의 변제, 소유 취하 등에 대해서는 재판부 허가사항으로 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법 육십사 조 해석. 법 육십사 조 제일 항은 채무자가 회생절차 개시 이후 채무자의 재산에 관하여 법률행위를 한 때는 회생절차의 관계에 있어서 그 효력을 주장하지 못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해석을 개인의 경우 어떻게 할 것인지가 문제됩니다. 원칙적으로는 회생절차를 신청하여 개시결정을 받은 채무자는 법인격의 주체로서 개인과는 관념적으로 구분되어야 하고, 따라서 회생절차 개시 이후 채무자가 채무자의 재산에 대하여 법률행위를 한 때는 이를 채무자로서 한 행위인지 아니면 관리인으로서 한 행위인지 구분하여 채무자로서 한 행위라면 회생절차의 관계에 있어서는 그 효력을 주장하지 못하는 것으로 해석해야 한다는 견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개인의 경우 채무자로서의 행위와 관리인으로서의 행위를 구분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개시결정 후에 채무자가 채무자의 재산에 관하여 한 행위는 관리인으로서 한 행위라고 간주하는 것이 차후에 법적인 다툼이 생긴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리인으로서 한 행위다 라고 간주하는 건, 간주하는 얘기죠. 등기 등록의 촉탁, 보존처분이나 회생절차의 개시결정이 있는 경우, 개인 채무자에 대해 보존처분이 있는 경우와 회생절차 개시결정이 있는 경우 그 채무자의 재산에 속하는 권리 중에 등기 또는 등록된 것이 있는 때에는 법원 사무관 등은 직권으로 지체 없이 결정서의 등본 또는 초본을 첨부하여 회생절차 개시 등기 또는 그 보존처분의 등기를 촉탁해야 합니다. 위 보존처분이 변경 또는 취소되거나 효력을 상실한 경우 회생절차 개시결정이 취소결정이 확정때에도 같습니다. 인가결정 등이 있는 경우, 개인 채무자에 대해 회생계획 인가결정이 있는 경우와 회생절차 폐지 또는 회생계획 불인가의 결정이 확정된 경우, 회생절차 종결 결정이 있는 경우에도 그 채무자의 재산에 속하는 권리 중에 등기 또는 등록된 것이 있는 때는 법원 사무관 등은 직권으로 지체 없이 결정서의 등본 또는 초본을 첨부하여 등기를 촉탁하고 있습니다. 등기된 권리 득실이나 변경이 생긴 경우, 등기된 권리 득실이나 변경이 생긴 경우, 개인 채무자에 대해 회생계획의 수행이나 회생 절차가 종료되기 전에 등기된 권리 득실이나 변경이 생긴 경우에는 직권으로 지체 없이 그 등기를 촉탁해야 하는데, 이 경우 등기 촉탁의 주체는 법원 사무관 등이 아니라 법원인 점에 유의해야 됩니다. 다섯째, 회생채권 등의 확정. 관리인이 작성하여 제출한 회생채권자, 회생담보권자 등의 목록에 기재되어 있거나 회생채권자 등이 신고한 채권에 대하여 회생채권 등을 확정하기 위해 채권조사 절차가 실시되는데, 법은 목록에 기재되어 있거나 신고기간 이내에 신고된 회생채권, 회생담보권에 대한 조사기를 따로 열지 않고 조사기간 안에 관리인 또는 이해관계인이 이의를 제기하는 방식으로 조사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둘째, 신고기간이 경과된 뒤에 추후 보완 신고된 회생채권, 회생담보권에 대하여는 특별조사기를 열어 조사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파산하고 똑같죠. 관리인이 회생채권 등에 이의를 한 경우에는 시부인표를 작성하여 조사기간 말일까지 법원에 제출하는 방식으로 하여야 하고, 추후 보완된, 보완 신고된 회생채권 등에 관하여도 그 신고 내용을 시부인표에 추가 기재하는 방식으로 작성하여 이를 법원에 제출합니다. 조사기간 이내 또는 특별조사기일에서 회생채권 등에 관한 이의가 있는 때는 법원은 권리자가 이의를 다툴 수 있도록 지체 없이 통지해야 합니다. 조사기간 안에 또는 특별조사기일에서 관리인 또는 다른 회생채권자 등으로부터 이의가 제기되지 않을 경우 이의가 제기되었으나 후에 철회된 경우를 포함합니다. 회생채권이 이제 확정되죠. 법제 백육십육 조. 이때 조사의 결과를 기재한 회생채권 등 표는 확정 판결과 같은 효력이 생기는데 그 의미에 관해서는 견해의 대립이 있으나 뭐 이건 도산 절차에서의 그 확정 판결하고 동일한 효력은 항상 비슷하 똑같죠. 회생 절차 내에서 더 이상 다툴 수 없는 불가쟁력이라고 해석하는 것이 다수설 및 판례입니다. 그러나 이와는 반대로 조사기간 안에 또는 특별조사기간에서 관리인 또는 다른 회생채권자, 회생담보권자 등으로부터 이의가 제기된 경우에는 그 회생채권 등을 보유한 권리자는 권리 확정을 위하여 이의자 전원을 상대방으로 하여 조사기간의 말일 또는 특별조사기일부터 한 달 이내에, 일월 이내에 법원에 채권조사 확정재판을 신청해야 합니다. 파산하고 똑같죠. 채권조사 확정재판은 결정에 의한 간이 신속한 확정 절차이고, 채권조사 확정재판에 대해 불복이 있는 경우는 결정서 송달일부터 한 달 이내에 일월 이내에 이의소를 제기하여 정식으로 변론을 거쳐 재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회생 절차 개시 당시에 이미 있는 회생채권 등에 관하여 소송이 제기되어 있으면 그 이자 전원을 상대방으로 하여 조사기간의 말일 또는 특별조사기일부터 일월 이내에 중단된 종전소송을 수개하고 이 소송의 속행에 의해 권리를 확정한다. 이건 그 파산 절차하고 똑같습니다. 이와 같이 이의 등이 있는 회생채권 등에 관하여 원칙적으로 이 채권의 보유자가 채권조사 확정 재판을 신청하거나 이미 제기된 종전소송을 수개하여 권리를 확정한 것이 원칙이나 법은 집행 중인 집행권원 또는 종국 파기일이 있는 회생채권 등의 경우는 강제집행에 착수할 수 있는 지위에 있거나 권리 존재에 관하여 고도의 추정력이 있는 재판을 받는 것이라는 점을 존중하여 상소 재심이죠. 이, 이 채권의 보유자가 아닌 이자가 채무자가 할 수 있는 소송 절차에 의하면 이를 주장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백칠십사 조. 구체적으로 집행유예의 집행권에 대한 재심이소 또는 청구이소 등을 제기하고 미확정 종국 판의 경우에는 상소로서 이를 주장해야 됩니다. 이제 판결은 재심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집행권원, 약속어음이라든가 금전소비대차 이런 거는 뭐 지급명령 이런 거는 이제 기판력이 없는 거는 청구이소를 제기하고요. 그다음 미확정 종국 판결은 상소로서 이를 주장하고 있, 주장해야 합니다. 예, 여기까지 하고 경제성 판단의 필요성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